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술쌤입니다. 오늘은 혹시 여러분들 술 좋아하시나요? 이렇게 술, 알코올, cerveza, vino, 이 단어들을 떠올리면 어떻게 보면 좀 같이 연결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술을 많이 마시고 난 다음 날 우리가 이제 숙취를 느끼곤 합니다. 아, 숙취가 좀 있어, 숙취가 좀 심해, 뭐 이런 표현 하는데 스페인어로는 이런 말들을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표현부터 읽어볼게요. Tengo resaca. 한 번 더. Tengo resaca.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자, 여러분들 tengo 하면 가지고 있다는데요. 아, tengo resaca. Resaca가 뭔가 숙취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tengo 이 동사랑 같이 쓴대요. 그래서 그냥 무슨 대화를 할 때, 아, 지금 나 술 때문에 좀 몸이 안 좋아, 속이 안 좋아 할 때 그냥 tengo resaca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 이 resaca라는 표현을 가지고 좀 다양한 예문을 좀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 표현입니다. Me desperté con una resaca horrible. 한 번 더. Me desperté con una resaca horrible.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Muy bien. 자, 일단 과거 시제입니다. Me desperté 이러면 잠에서 깼다 입니다. Despertarse 동사죠. 자, 근데 뭐랑 같이 일어났냐면요. 이제 일어나면서 con una resaca horrible. 그냥 숙취가 아니라 horrible. 아주 끔찍한, 지독한, 그죠? 요런 이 resaca를 느끼면서 깼다, 이런 표현이 되겠네요. 막 머리가 깨질 듯이 뭐 아프다든지 속이 너무 쓰리다든지 막 이런 걸 느끼면서 깬 거겠죠. 자, 두 번째. ¿Qué debería hacer para quitar la resaca? ¿Qué debería hacer para quitar la resaca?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자, 잘 읽으셨어요. 자, 일단 ¿qué debería hacer 하면은 아, 잘 모르겠지만 내가 뭘 해야 되지? 제가 뭘 해야 되나요? 뭐 이런 뉘앙스죠. 자, 근데 이제 뭘 위해서? Para quitar, quitar, 없애다, 제거하다. 자, 뭐를 없애기 위해서? La resaca. 지금 내가 tengo resaca. 지금 숙취가 있는데 이거 quitar 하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이네요. 이렇게까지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죠, 여러분. 이거는 뭐 예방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노력하시면 이 resaca를 갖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의 표현 이 resaca, 특히 tengo resaca 이거 다음에 여러 가지 표현들로 응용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또 유용한 표현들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Nos vemos. Chao, chao.